안녕하세요. 일산 서구 일산역 주변 동양메이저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구도심인데요. 여기도 이제 이 일산역으로 인한 그 개발 효과가 상당히 이제 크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변에도 이제 이 재개발로 인한 시너지 효과를 가져갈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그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더군다나 또 25평짜리가 이 화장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선호도가 좋은 그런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과 가격은 어떻게 형성이 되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동양메이저가 이곳에 있죠. 그리고 여기서 일산역까지 한 6, 7분 거리가 되겠고요. 바로 단지 앞쪽으로 한매초등학교가 있고 뒤쪽으로는 일산중학교와 고등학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일산역 주변 이쪽 라인으로 재개발이 아마 진행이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것도 시간이 좀 걸리겠죠. 하지만 주변 정리가 된다라 그러면 이 구도심도 상당히 새로운 변화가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단지 정보를 보시게 되면 2004년도에 입주를 했고요. 총 954세대가 되겠고요. 주차 대수는 960대, 세대당 1.01대가 되겠습니다. 용적률은 292% 적용이 됐고요. 두 가지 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25평 이거 같은 경우는 화장실 두 개의 구조로 나왔기 때문에 상당히 선호도가 좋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전용면적 59.94죠. 19년도에 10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2억 6,500, 최저가가 2억 3,500. 20년도에는 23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3억 5천, 최저가가 2억 4,700. 21년도 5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5,900, 최저가가 3억 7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22년도 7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4,500, 최저가가 3억에 거래가 됐고요. 23년도 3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3억 5천, 최저가가 3억 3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24년도 7개 거래가 되면서 최고가가 3억 7,700, 최저가가 3억 4,500에 됐고요. 현재 매물호가는 3억 6천, 전세 같은 경우는 2억 7천에, 2억 1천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게 되면 23년도 최고가가 3억 5천이죠. 그리고 현재 매물 나와 있는 것이 3억 6천입니다. 자, 그럼 이것도 20년도 가격까지 지금 가격 조정을 받아서 매물로 나오고 있고, 최고 가격은 21년도에 4억 5천9백에 됐습니다. 이 가격에 비례하면 1억 정도 조정을 받아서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20년도 가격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전용면적 84.97입니다. 19년도에 39개가 거래가 됐고요. 최고가가 3억 2,500, 최저가가 2억 3,800. 20년도에는 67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5억 1,500, 최저가가 2억 8천. 21년도 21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2천, 최저가가 4억 2천. 22년도 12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6억 4,700, 최저가가 4억 4천에 됐습니다. 그리고 23년도 24개 거래가 됐고 최고가가 4억 4,500, 최저가가 3억 3천에 됐고요. 24년도 24개 거래가 됐습니다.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네요. 최고가가 4억 8천, 최저가가 3억 8천 직거래로 거래가 됐고, 현재 매물호가는 4억 3천, 전세 같은 경우는 3억 5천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은 그러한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여기도 빅데이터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21년도, 2년도 정점을 치고 22년도 2분기부터는 가격 조정을 크게 받았죠. 그래서 현재는 4억 8천대에 지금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산 서구 본일산이라고 하죠. 동양메이저 아파트 가격을 봤습니다. 여기도 20년도 가격까지 조정을 받아서 나오고 있고, 일산 역세권으로서 이 정도 가격이면 지금 시점에서 내 집 마련의 기회를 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곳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좋은 매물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